이게 진짜 최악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 받아줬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. 그리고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진짜 최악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건 못 쓰는 소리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뭐냐? 오디오 트랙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이제 녹음을 하나 해볼게요. 그려본다. 이렇게 녹음했을 때 지금 여기 보이죠? 여기 여기가 이제 이런 파형들을 확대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도구거든요. 돋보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녹음을 했는데 파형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너무 적죠. 이런 느낌으로 이제 녹음이 되면요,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키울 때 결국 이제 나중에 키워야 되거든요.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볼륨까지. 그렇게 키우게 되면은 요런데 요런데 숨어있는 노이즈까지 지금은 잘 안 들리지만 나중에 엄청나게 커지겠죠. 요 소리들이 안 보였는데 확대하니까 보이죠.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, 어, 일단 볼륨을 적어도 요만큼은 받아라. 요만큼. 그렇다고 막 요렇게 받으면요, 요 정도까지 받으면은 소리가 조금만 더 커져도 바로 피크 칩니다. 요 정도 선은 받아줘야지 만질 수 있는. 햇살이 좋아도 아프기만 한데, 이 정도만 받아도 나중에 후보정 작업할 때 나쁘지 않은 정도로 작업이 가능해집니다. 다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 두 번째, 좋아도 아프. 이게 진짜 최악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 받아줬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. 그리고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진짜 최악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건 못 쓰는 소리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뭐냐? 팝 필터, 퍼퍼 요런 소리를 막아줍니다. 물론 저는 안 꼈어요. 자, 그 다음 사람들이 제가 이제 녹음하고 뭐 혹은 이렇게 뭐 방송상으로 말을 하고 할 때, 노래를 부를 때 어, 왜 프리멜로님은 되게 소리가 부드럽게 나죠? 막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, 사실 이거는 뭐 내가 노래를 잘한다 뭐 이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저 노래 뭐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. 왜 이렇게 들리냐면 결국에는 외장 컴프레서 하드웨어가 있거든요. 제 보이는 눈 앞에 소리를 예쁘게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어, 아무튼간에 부드럽게 들리도록 소리를 약간 어, 압축을 해줍니다. 원래대로라면은 어 제가 오늘 어떤 얘기를 할 거냐, 햇살이 좋아도 아프기만. 자, 컴프레서 다시 걸어볼게요. 방금 전이랑 동일한 볼륨으로 말하고 있습니다. 뭔가 느껴지죠? 아까 전엔 안 느껴졌는데 뭔가 내 목소리를 짓누르고 있구나 라는 게 느껴지죠? 이런 식으로 컴프레서를 걸고 녹음을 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안 하면은 듣는 사람들이나 녹음된 결과물 이런 게 이제 조금 이제 섭섭하게 나올 수 있어요. 물론 이런 컴프레서 없이도 되게 상당히 고퀄리티의 음반을 혹은 이제 녹음물을 혹은 이제 방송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과 저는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죠? 어, 그래서 되게 저한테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게 컴프레서 플러그인 좀 추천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, 이거는 원리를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마이크를 통해서 들어간 소리가 인터페이스에 바로 들어가죠. 이 볼륨이 조절되지 않은 상태로 인터페이스로 들어가면은 이미 찢어진 상태로 컴퓨터에 입력이 됩니다. 그럼 이제 이 찢어진 소리는 소프트웨어, 그러니까 프로그램식으로 돼 있는 컴프레서로 후보정을 거친다고 하더라도 섭섭한 소리가 납니다. 찢어지는 소리도 나요. 그래서 마이크를 통해 들어간 소리가 컴프레서를 통해 한번 후보정을 거친 다음에 그 후보정된 소리가 인터페이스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럼 이제 그 소리가 방송을 시청하는 사람 혹은 디에이더블유 이 상으로 입력이 되는 거죠. 그 소리를 우리는 이제 후보정을 하고 뭐 믹싱을 하고 마스터링을 하고 하게 되는 거겠죠.